잊혀지지 않고 너희가 불편하더라도 너희가 거추장스럽더라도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예배 제사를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예배의 정신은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안 드리면서 예배를 소홀히 하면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할 수 있다, 바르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은 그것은 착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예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뭐든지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잘 되는 날도 있고요, 안 되는 날도 있어요. 집중이 되는 날도 있고 집중이 안 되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는 학생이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것이 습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매일같이 똑같은 훈련을 합니다. 야구선수는 똑같이 방망이를 흔들고요. 투수는 똑같이 공을 던집니다. 어제 던졌는데 왜 던집니까? 그것을 감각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왜 계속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그 하나님은 왜 예배를 그치기를 원하지 않으셨느냐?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유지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 7월 달에 우리 대교구마다 다 예배를 드렸어요. 단합예배. 왜냐하면 매월 이제 우리가 코로나가 아닐 때는 기도원을 갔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교구마다 단합 예배를 드리고 또 대교구별로 단합 예배를 드렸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하지 못해서 이제 하반기를 앞두고 이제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대교별로 예배를 하면서 제가 매 예배마다 말씀드렸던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코로나의 앞에 우리가 이런 생활 방역들, 우리가 생활 규칙들을 지키는 것 우리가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잘하는 거에 못지않게 우리가 진짜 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영적인 방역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방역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단은요, 하나님과 관계를 끊어버리기 위해 온갖 모양으로 우리에게 공격을 해옵니다. 단지 이것을 코로나라는 어떤 바이러스의 전염병으로만 우리가 해석해서는 세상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이러한 현상들을 해석할 때는 단지 그런 바이러스의 공격, 전염병으로만 이 사태를 해석해서는 안 되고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교회를 공격하고 신앙인들을 공격하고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한 사단의 어떤 하나의 방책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코로나라는 이 시대를 이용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요. 예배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여기에 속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이라고 했어요. 그때라고 전염병이 없었겠습니까? 그때라고 어려운 일이 없었겠습니까? 오늘날보다 의학이 덜 발달때입니다. 어떻게 보면 위생도 덜 했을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아침마다, 저녁마다, 절기마다, 일주일마다 하나님을 꼭 예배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을 관계를 맺어가는 그 예배에 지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들이 우리 예배당에 우리의 성전을 예배할 때 그 빈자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내가 이 예배 자리를 지켜야 되겠다라는 그 간절함과 사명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배 자리는 다른 사람이 채우는 게 아니라 내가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내가 그 자리를 있을 때 그 예배 자리가 채워지게 되어지고 그 예배가 지켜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예배의 갈망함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인터넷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한 30%가 됩니다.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기저질환 때문에 여러 가지 또 직장 때문에 보면 내가 아무리 가고 싶어도 환경이 잘 안 돼서 못 가는 분들이 대다수고요. 그분들은 현장은 못 나오지만 그래도 인터넷을 통해서라도 예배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거기에 멈추면 안 된다. 우리가 늘 인터넷, 미디어 앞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늘 있어야 되는 마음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이라는 거예요. 그 갈망함을 늘 유지하고 있을 때 내 상황이 풀어졌을 때 주님 현장으로 나올 수 있게 되어져. 미디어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그 미디어 예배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이 없이 드리는 예배, 그것은 결과적으로 내가 현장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때 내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그때 내가 갈망함을 준비하고 유지하지 못한다면 그 모든 상황이 풀어졌더라도 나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현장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갈망, 예배에 대한 갈망이 반드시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미디어 앞에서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주변의 성도들에게도 그 갈망함이 절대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갈망함을 지켜나갈 때 오늘 우리의 예배는 다시 살아날 수 있고 우리의 예배 자리는 다시 지켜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특별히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우리는 예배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 예배 속에서 반드시 있어야 될 게 뭐냐면 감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오늘 본문 9절부터 31절까지 보면 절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매 상번제를 드려라, 안식일을 지켜라, 유월절을 지켜라, 무교절을 지키라 라고 계속 명령하시는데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꼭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이 뭐냐면 감사라는 것입니다. 감사. 여러분들 하나님을 오늘도 주일 예배를 드리실 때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모습으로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셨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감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 보시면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예배하는 자가 무엇을 가지고 나오라고 얘기합니까? 감사를 가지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스포츠를 되게 좋아해요. 스포츠를 좋아해서 저는 야구장도 되게 자주 가요. 애들을 데리고. 야구장도 가는데 이제 현장 그 야구장에 가는 이유는 뭐냐면 응원이 너무 재밌어요. 응원. 경기도 되게 재밌는데 같이 함께 일어나서 막 응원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요즘은 이제 야구장도 관중, 무관중으로 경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TV로 가끔 이제 야구를 보면 해설하고 그 캐스터가 계속 얘기를 해요. 선수가 나오면 그 선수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홈런을 얼마나 쳤고 안타를 얼마나 쳤고 타율은 어떻게 되어지고 요즘에 근래 성적은 어떻게 되어지고 통계를 가지고 계속 설명을 해줘요. 만약에 내가 TV로 그 야구 시청을 하는 데 있어서 캐스터나 해설자가 없이 내가 그냥 그 화면만 바라본다고 한다면 되게 재미없을 거예요. 그죠? 되게 재미없어요. 그 해설자가 그 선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선수에 대한 그 경력이라든지 타율이라든지 그 여러 가지 좋은 그런 장점들을 얘기해 줄 때 그 경기가 재미나게 볼 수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올 때 여러분들이 뭘 가지고 나와야 되냐면 그 선수에 대한 기록을 가지고 나오는 것처럼 홈런과 안타수가 얼마인지를 가지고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뭘 가지고 나와야 되냐면 한 주간의 내 삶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 감사의 조건들, 어떻게 보면 영적인 타율들을 기록해 갖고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고요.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고요. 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요. 왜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 자꾸 졸립니까? 왜 우리가 예배할 때 자꾸 딴 생각합니까? 감사할 거를 준비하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뭘 감사해야 될지, 뭘 기도해야 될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지를 준비를 하지 않고 오니까 그냥 그 시간이 지겨운 거예요. 왜 이렇게 길어?
담임 목사님 계속 3부 예배 때 내가 오늘은 꼭 예배를 일찍 끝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약속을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어요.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면요, 늦게 끝나든 빨리 끝나든 거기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사로 준비해 오지 않는 사람은 그냥 늘 지겨운 거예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배를 늦게 끝내? 왜 이렇게 설교가 길어? 알아듣지도 못하겠는데 왜 이렇게 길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감사의 조건을 가지고 오는 분들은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로 정말로 귀중한 것이 되어질 수 있어요. 저는 예배 회복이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저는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가 그런 예배, 바른 예배자로서 나아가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비 효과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미국에서 나비 한 마리가 날개짓을 하면 그것이 파장이 흘러 흘러 흘러서 중국 땅까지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큰 그 폭풍을 일으킨다는 거잖아요. 작은 나비의 그 날개짓이 그런 큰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것처럼 오늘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늘 그 예배의 이음이 이어지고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 사모함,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로 그 예배 자리를 지킬 때 여러분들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인천순복음교회가 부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바른 예배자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받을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평사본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위원회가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여러분들의 신앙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르게 설 수 있고 우리 위원회도 예배 중심적인 위원회가 되어질 때 예배의 중심이 되어지고 교제를 하고 또 전도를 하고 예배를 할 때 거기에 큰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즘 저에게 주시는 마음은 늘 예배에 대한 마음을 주세요. 바른 예배, 바른 예배를 드리고 정말 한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후회 없는 예배를 드리자. 그러할 때 오늘 지나간 예배는 다시 돌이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성껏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 예배하는 자를 만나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하는 곳에는요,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임하는 곳에는 반드시 회복과 치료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서 이 평사본도 부흥되고 여러분들의 삶도 부흥되고 여러분들의 치료, 회복, 그런 부흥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평사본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8월달 평신도 사역본부 단합 예배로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주의 이름을 높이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라는 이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예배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바이러스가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되어져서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자들로 다시 이 예배 자리가 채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가장 소중한 것임을 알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예배의 그 자리를 지키고 예배를 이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또 베풀어 주신 그 베푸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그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만나는 그 모든 자리에서 기적과 회복과 치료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평신도 사역본부가 앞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평신도 사역본부 모든 회원들이 바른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평신도 사역본부를 이끌어가는 우리 이성영 장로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많은 위원장들에게 지혜와 권세를 더하여 주셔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하여 주 앞에 서는 날 잘했다 칭찬받게 하여 주시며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가 우리 교회 모든 기관의 모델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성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위해서 달려갈 때마다 우리의 모든 회원들 삶 속에 하늘의 인권과 영권과 물권을 물붓듯이 공급하여 주셔서 주의 사명 감당하는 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아름답게 펼쳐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부터 날씨가 더워진다고 합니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어느 한 사람 건강 때문에 고통당하고 아파하는 사람 없도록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가 가득 넘쳐나는 복된 8월 또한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은혜 많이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임종선 안수 집사님이 나와서 헌금 기도해 주시고 이어서 그 남성 선교에서 색소폰 연주를 해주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주의 성소로 달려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 평신도 사역본부 8월 단합예배로 불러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언제나 귀하게 사용하시는 강정민 목사님 말씀의 단에 세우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가르쳐 주심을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또한 들은 말씀을 지키며 살 수 있도록 아버지 다짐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신 은혜 베풀어 주신 사랑 고맙고 감사하여 기도로 준비한 예물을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손길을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남선교회가 2년 됐어요. 2년 되는데 볼 때마다 이렇게 실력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다 이렇게 내어 놓아도 이제는 부끄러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리도 계속 이거 좀 소개 좀 해달라고. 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어떤 모임이 있으면은 많이 좀 사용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바쁜 중에도 우리 강정민 목사님, 우리 평서원 단합 예배 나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쳐주세요. 목사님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내일부터 우리 정기형 여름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기도회 자리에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 우리 위원장님들, 총무님들, 회원들이 그 자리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예배의 자리, 그 기도의 자리 지켜주셔야지만 다른 분들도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나비 효과가 있어서 그 자리가 나중에도 이제 코로나가 끝났어도 그 자리가 넉넉히 채워질 줄 믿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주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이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평신도 사역본부 우리 성도교제위원회 우리 위원장님들, 총무님, 거기 회원들이 오늘 다른 예배 참 수고하시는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성도교제위원회에서 맛난 빵, 우유도 있습니까? 네, 맛난 빵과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가실 때 하나하나씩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드리신 헌물에 기도해 주시고 축도로 오늘 다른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은혜, 사랑, 감사함으로 준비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손이 수고한 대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물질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 복음의 밑거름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생활 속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 놀라운 부흥과 또 성장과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또한 8월 한 달 또 이 하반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교통하시고 함께하시는 역사가 오늘 8월 평신도사역본부 단합 예배에 참여하여 주의 말씀을 듣고 함께 찬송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결단하고 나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에와 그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과 자녀와 앞으로 계획하고 소망하는 모든 일 위에 특별히 평신도사역본부 각 위원회 위에 위원장님 위에 또한 우리 평신도사역본부장이신 이성영 장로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